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스마일과 함께하는 해냄부동산 김영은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가온마을 12단지 25평, 정확히 말하면 26.1평 소개해드리려고 왔어요. 여러분 가온마을 12단지 좋은 거 다 알고 계시죠? 지금 제가 이제 찍어놨던 영상이나 사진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우리 가온마을 12단지는 세대수 765세대고요. 주차대수 1.45대 널널합니다. 그리고 뭐 놀이터, 조경, 그리고 지금 보시듯이 세움초등학교 여러분 초품합니다. 길을 건너지 않아요. 그리고 비알티 정류장이 가장 첫 번째 큰 메리트고요. 지금 사진에는 없지만 뒤로 제천으로 바로 나가는 곳도 있고 국공립 어린이집 있고요. 후문에 바로 스타벅스가 있는 스세권입니다. 여러분 가온마을 12단지 주변에 담이 없어요. 그래서 옆에 어느 상권으로 가기에도 너무 수월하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내부 영상 시작할게요. 59A 타입입니다. 여러분 현관 들어옵니다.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어요. 이렇게 쪼로록 신발장이 있고요. 여러분 참 12단지는 집이 환해요. 그쵸? 자, 오른쪽에 첫 번째 공용 화장실입니다. 욕조, 수납장, 세면대, 변기 기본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여러분 창이 양옆으로 넓게 나와 있어서 답답함이 없고요. 크게 되어 있어요. LG 진 걸로 들어가 있고요. 우리 붙박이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오른쪽으로 가보면 거실입니다. LED 조명으로 되게 환하고요. 여러분 전망 가까이 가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날씨가 추워서 잘 안 보이죠? 아, 안타까운데 최대한 찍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트월 자리가 있고요. 주방 보이십니까? 왼쪽에 식탁 자리, 오른쪽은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 네, 이렇게 김치냉장고 자리 수납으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 옆에 냉장고 자리, 상하부장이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세탁실. 여러분 위에 세탁실 수납장은 떼실 수 있어요. 건조기 위로 올릴 수 있습니다. 걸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실외기실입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 이제 주방을 나와서 저희 이제 두 번째 방하고 안방 쪽 가볼게요. 안방 먼저 갈까요? 여러분 안방입니다. 안방도 LED로 아주 환하게 되어 있고요. 우리 12단지는 집이 다 환해요. 남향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빨래 건조돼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대피 공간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대피 공간.
집이 환하고 되게 방하고 거실이 큰 편이에요. 안방 화장실은 여기는 샤워부스입니다. 욕조 아니고 샤워부스. 수납장 이렇게 변기까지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작은 방. 여러분 여기는 기본 방이에요. 뭐가 설치되어 있거나 하진 않고요. 보통 여기에 시스템장 같은 거를 젊은 분들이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기본 방이에요. 여러분 지금 25평 실거래되는 집들 지금 다 5억 후반에서 6억 초반까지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이스마일 대표 이진아입니다. 해냄 대표 저 김영은입니다. 여러분 연락주세요. 집이 문의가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스마일해냄TV 구독 꾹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